연습문제 오른쪽 이 다시 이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각형, 그 중에서 이제 정사각형이 그려져 있는 도형, 여긴 추가가 돼서 정삼각형도 그려져 있습니다. 이 도형 속에서 옳지 않은 어떤 보기를 구해달라는 것이고요. 느낌상 또 합동이 되는 삼각형 두 개를 찾아가지고서 합동 조건을 좀 이용해 주세요 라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. 자, 이 그림을 봤을 때 또 완벽하게 똑같아 보이는 삼각형이 두 개가 보이십니다. 삼각형 에이비이와 삼각형 디씨이가 딱 보이실 거예요. 그죠? 이 두 개가 왜 합동이 된지 먼저 확인한 다음에 쌤이랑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에이비이 삼각형, 에이비이 삼각형, 그지? 그 다음에 삼각형 디씨이 삼각형 대응이 되는 순서대로 첫 번째입니다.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길이가 같을 거예요. 에이비의 길이와 디씨의 길이가 서로 같습니다. 사이드. 자, 두 번째. 요각과 요각 같은 거 알아요? 몇 도로? 삼십 도로. 왜 그럴까? 그렇지. 얘가 육십 도거든. 정삼각형이거든. 그래서 자, B, A, B 이각이요. A, B 이각. 그 다음에 각 디씨 이각의 크기가 몇 도로? 삼십 도로 똑같다. 마지막으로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죠. 정삼각형이니까 이렇게. 사실은 동그라미로 똑같은 것도 아니네. 해보니까 얘가 정삼각형 이렇게 똑같네. 이등변이네. 그죠? 자, 이비라는 길이와 이씨라는 길이도 똑같다. 정삼각형이기 때문에. 그래서 두 삼각형은 side angle side 합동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이것을 통해서 선생님과 보기 참과 거짓 한번 구분 한번 지어보도록 할 건데요. 일 번입니다. 에이비와 씨디의 길이 같은 거는 알고 있을 거고요. 정삼각형, 정사각형이죠. 비이와 씨이의 길이도 정사각, 삼각형 때문에 같은 건 알고 있을 거야. 이미 보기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연습했던 거고요. 그죠? 이렇게. 그죠? 자, 삼 번입니다. 에이비와 디씨이도 같은 것도, 아, 여기에 나와 있네. 순서가. 그죠? 음, 맞고요. 사 번입니다. 에이비의 길이와 비이의 길이 같은 건데, 그래서 에이비와 비이가 정삼각형과 정사각형이니까 같은 것도 확인이 됐습니다. 지금. 그래서 오 번이 틀린 것 같은데요. 에이이디와 에이이디 요 각의 크기와 비이씨, 비이씨는 이거는 뭐 전혀 다르죠. 맞꼭지각도 아닌데 이거는 완전 틀린 보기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잘하셨습니다. 제 삼각형 합동 조건만 잘 확인해 주신다면 보기 일, 이, 삼 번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